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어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늘 함께해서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부활하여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행복하게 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산에는 꽃 피네 꽃이 피네 갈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산에 산에 피는 꽃은 저만치 혼자서 피어있네. 산에서 오는 작은 새여 꽃이 좋아 산에서 사노라네. 산에는 꽃이네 꽃이네 갈봄 여름 없이 꽃이 지네. 김소월 시인이 지은 산유화라는 아름다운 시입니다. 우리나라 봄동산에 피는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음이 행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추운 겨울을 지나가게 하시면서 제일 먼저 꽃을 먼저 피우게 하십니다. 봄에는 잎이 먼저 나고 그리고서는 꽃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봄꽃은 언제나 먼저 꽃이 피우고 나중에 잎을 피우게 됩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얼어붙었던 우리의 마음이 기쁨으로 새봄을 노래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봄에는 먼저 꽃을 피우게 하십니다. 어제와 그제는 매우 추웠지만 그래도 지난 며칠 동안 따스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우리 마을과 산과 들에도 매화꽃, 목련꽃, 개나리꽃, 진달래꽃, 산수유꽃 등 온통 꽃들이 활짝 피었습니다. 저는 이 꽃을 바라보면서 이 새봄과 함께 우리 교회 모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도 우리 모든 어린아이들 하나하나 이르기까지 우리 성도들의 마음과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의 꽃을 피우고 예수님의 은혜의 꽃인 부활과 생명의 꽃을 활짝 피우기를 저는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들어올 때마다 제가 꼭 바라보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십자가를 바라봅니까? 아마도 우리 성도님들의 얼굴을 제가 바라봅니까? 오늘은 교회에 누가 제일 먼저 나오셨을까? 아마 그걸 바라봅니까? 저는 제가 바라보는 게 꼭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개의 그림을 바라봅니다. 무엇인지 아시겠죠? 우리 허연 권사님께서 우리 일 층 휴게실에다 그려놓은 두 개의 그림과 또 이 층 로비에 있는 하나의 그림입니다. 이 그림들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언제나 바라보고 함께해야 되고 우리가 믿고 따라야 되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 층 로비에 있는 이 그림은 예수님께서 신안의 십자가의 고난을 앞에 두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모습인데, 허권사님께서 이 그림을 다 그리시면서 저에게 어느 날 이런 부탁이에요. 목사님, 오늘은 목사님의 손이 기도하는 손의 모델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그 손의 그 모델이 바로 제 손입니다. 왜 허권사님이 저에게 그런 얘기하셨을까? 목사님 기도 좀 많이 하세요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그 기도하는 그 손의 그 그림 모델이 바로 제 손입니다. 제 손이 이쁘잖아요. 근데 기도를 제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기도를 사실 늘 부족한 모습을 볼 때 주님 앞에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또 일층 휴게실에 있는 먼저의 그림을 보니까 그림은 예수님께서 멀리 이렇게 바라보시는 모습인데 미완성의 그림이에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한테 저기에 그래도 양떼들이 있어야 되고 사람들의 모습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외로운 것 같아. 다음 그림을 그릴 때는 예수님이 좀 제자들을 바라보고 많은 무리들을 바라보면서 있는 그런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제 생각에는 다른 그림을 거기다 그려놨어요. 그랬는데 얼마나 그 그림이 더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 그림은 무엇입니까? 제일 먼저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하는 그런 그림의 그림인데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그림과 똑같은 그림을 그려놓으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내려가시는 제자들을 만나서 함께 걸어가시는 그런 그림입니다. 저는 이 그림을 볼 때마다 야, 우리 교회 보배다. 우리 허권사님이 이렇게 좋은 그림을 그려주었으니 얼마나 제 마음이 흐뭇한지 몰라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이 세 가지의 그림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우리 매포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더 열심히 기도하시는 기도하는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 매포교회 성도들은 언제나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피로 산제물로 드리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리시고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그 예수님만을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 매포교회 성도는 언제나 우리에게 부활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 모두도 부활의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의 기도하시는 모습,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모습이야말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면서 행해야 되는 신앙의 핵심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은 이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두 제자들과 함께 엠마오로 내려가시면서 자신을 나타내 주시기 위한 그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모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제 설교 말씀을 다 끝나시면서 내려가시면서 한번 그림도 한번 보시고 휴게실에 내려가서 식사하신 다음에 한번 그림을 보시면서 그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기독교 신앙의 중심이며 희망이며 소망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예수 부활을 증거하면서 그는 이렇게 교회를 향해서 말합니다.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다시 말하면 이런 얘기예요. 문성대가 다시 살아나지 않는다면, 그런 얘기예요. 우리의 성하무 장로님이 다시 살아나지 않는다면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이다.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목사가 설교하는 것도 헛되다, 그런 얘기죠. 우리의 믿음도 헛될 것이다. 우리의 몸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곧 죽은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이다. 우리는 다 멸망할 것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로 죽은 이상 모든 사람들을 살아나게 하시려고, 여러분들을 살아나게 하시려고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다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과 무덤의 권세를 깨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따르는 이상 모든 사람들에게 부활의 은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하는 사람만이 부활의 은혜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이 피는 꽃은 어떠한 꽃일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십자가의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마침 그날에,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과 무덤의 권세를 깨치시고 부활하신 날이죠. 기쁜 날입니다. 근데 제자들 가운데 두 사람이, 그 중에 한 사람은 글로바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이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리지도 못하고 슬픔 가운데서 예루살렘에서 한 삼십 리 정도 떨어져 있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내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지난 며칠 동안 일어난 일들을 서로서로 이야기하면서 토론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였을까요? 자신들이 섬기고 따랐던 예수님께서 가장 흉악한 죄를 지은 사람들이 형벌을 죽어야 되는 십자가에 달리셨다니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어찌 그럴 수가 있을까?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일까? 하면서 이런 이야기 나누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좋으신 예수님이었는데 복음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십자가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낭망하고 슬퍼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셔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며 걸으셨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다리가 어두움 속에 잠겨 있습니까? 때로는 살다 보니까 병든 몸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빈궁한 삶으로 마음의 슬픔이 가득 차 있습니까? 여러 가지 안타까운 일들이 여러분을 찾아오고 있습니까? 거칠고 험한 세상에서 때로는 실패하고 낭패와 실망을 당하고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 곁에 찾아오셔서 함께 동행하시면서 걸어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자신들 곁에 오셔서 함께 걸어가고 있었는데도 제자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눈이 가려져 있는 까닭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이야기를 여자들을 통해서 전해 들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당신들이 지금 걸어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이 말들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들은 심통한 표정을 지으며 걸음을 멈추었고 글로바라는 사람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세요.
당신은 예루살렘에 머물러, 머물러 있으면서 이 며칠 동안에 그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들을 당신 혼자만 모른단 말입니까? 예수님이 왜 모르시겠습니까? 다 아시는 거죠. 예수님이 직접 걸어가신 그 길이 아닙니까? 그래도 예수님이 그들에게 물으셨어요. 무슨 일입니까? 그때 그들이 예수님 앞에 말한 그 말은 오늘 그들이 예수님이 어떠하신 분임을 알고 예수님을 왜 따라간 그 이유를 이야기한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예수님이야말로 예수님의 행동과 말씀이 힘이 있는 예언자라는 것을 알았던 거죠. 또한 그 예수님께서 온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알고 예수님에게 소망을 걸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이죠. 그런데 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사형 선고를 받게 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그 예수를 그 제자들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신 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났는데 제자들은 몇몇 여자들로부터 놀라운 소식도 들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입니다. 여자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신을 찾지 못하고 돌아와서 하는 말이 천사들의 환상을 보았다는 것이고 천사들이 예수가 살아계신다고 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자 가운데 몇 사람이 무덤에 가서 보니까 그 여자들이 말한 대로였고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는 보지 못했다는 그 이야기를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상세하게 이렇게 예루살렘에 있었던 일들을 설명하고 있었던 거죠. 왜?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예수님의 증언을 믿지 못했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엠마오를 향해서 내려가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십자가의 복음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예수님의 죽으심은 말 그대로 실패로 끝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의 말로 실패도 저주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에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이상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담겨있는 보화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찬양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십자가의 죽음을 바라보게 하는 힘이며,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예수님의 죽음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이며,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름으로 죽어야 되는 것도 믿을 수 있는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제자가 되는 길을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십자가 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십자가 지고 죽으라, 그런 얘기요. 죽으라는 것은 끝나라는 얘기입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오는 길의 종착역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부활의 영광으로 나타날 것을 아셨기 때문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마지막에는 무엇입니까? 부활해서 의와 생명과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십자가의 비밀을 알게 해주는 열쇠가 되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예수님의 부활을 잊지 말고 바울처럼 십자가를 바라보고 몸에 예수님의 고난의 상처 자국이 있어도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성경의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비밀과 부활을 믿지 못하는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믿는 마음이 그렇게도 무디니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마땅히 이런 고난을 겪고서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두 제자들에게 모세와 모든 예언자에부터 시작해서 성경 전체에서 자기에 관해서 써놓은 일들을 그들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나오는 고난과 영광과 부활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하심을 통해서 성취되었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까지 육십육 권 전체의 모든 말씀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으로부터 끝을 맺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예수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빠지면 성경이 아니에요. 그런 성경 믿을 필요 없어요. 천국이라 할지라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빠지면 천국이 아닙니다. 목사가 설교할 때도 이 설교에 예수님의 부활이 빠지면 설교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빠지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두 제자들은 자기들이 가려고 하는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더 멀리 가시려는 그런 척을 냈던 것이죠. 그랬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류하며 말합니다. 선생님, 저녁 때가 되고 날이 이미 저물었으니 우리 집에 묵으십시오. 제자들은 무엇 때문에 멀리 가시려고 하는 그러한 예수를 만류하며 붙잡았을까요? 예수님과 함께 길을 걸어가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에 은혜 받았기 때문에, 말씀을 더 사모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더 듣고 싶어서 예수님을 자기 집에 묵게 하시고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싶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집에 묵으려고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집에 들어가셨을 때에 제자들이 준비한 그 음식을 함께 나누려고 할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가져온 빵을 들어서 축복해 주시고 떼어서 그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시려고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에 주는 빵을 주시려고 우리 마음속에, 우리 가정 속에 들어오고 싶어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과 집에 살아 움직이도록 모셔야 됩니다. 말씀이시며 생명과 물, 생명의 물과 빵이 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집과 여러분의 심령 속에 모셔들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이야말로 행복한 가정, 축복받는 가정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떼어도 주시는 빵을 제자들이 먹을 때에 놀라운 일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의 눈이 열려서 자기 자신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시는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았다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구나. 예수님이 나누어 주시는 빵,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말씀 되신 예수님 자신을 나누어 주실 때, 말씀이 된 자신을 나누어 주실 때 아멘으로 받아 먹을 때 눈이 열렸다고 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아멘으로 받아 먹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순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사라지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라지신 다음에 제자들이 서로 말합니다. 그래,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이하여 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 속에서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목사가 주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는 우리 속에서 우리 마음속에서 뜨거워져야 됩니다. 존 웨슬레 목사님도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날 올더스켓 거리의 네틀턴 코토에서 모이는 모라비아 교도들의 모임에 갔다가 빗자리에 조용히 앉아 있었던 것이죠. 웨슬레는 미국까지 가서 선교하고 돌아왔지만 마음속에는 실패한 마음만 가득 찼었어요. 그저 뒤에서 조용히 묵상하는 가운데 있었는데 한 사람이 루터의 로마서 서문을 읽는 것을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들었어요. 여덟 시 사십오 분경에 되었을 때에 그 사람이 유명한 설교했을까요? 아니에요. 그저 루터의 로마서 서문을 잔잔하게 읽고 있었, 읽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시는 일을 설명할 때에 웨슬레 목사님은 내 마음이 이상하게 따뜻해지는 걸 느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이 우리 속에서 뜨거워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속에서 뜨거워지고 따뜻해져야 됩니다. 말씀에 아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감리교회는 말씀의 사람입니다. 마음이 뜨거워지는 사람입니다. 요한 웨슬레 목사님 동생 찰스 웨슬레가 아름다운 찬송시를 썼는데 오늘 우리가 부른 이 찬송이, 개예배 드릴 때 불렀던 이 찬송이 찰스 웨슬레 목사님이 지었던 그 찬송시, 오늘 백육십사 장도 바로 찰스 웨슬레 목사님이 오늘 가사를 지은 찬송시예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감리교회는 부활을 외치는 종교입니다. 여러분 속에 이 뜨거운 마음, 예수님의 부활하신 이 마음이 여러분 심령 속에 함께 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사명의 사람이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두 제자는 곧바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세상을 향해서 내려가는 것이 아니죠. 주님의 전을 향해서, 시온성을 향해서, 아버지 집을 향해서 다시 돌아온 것이죠.
제자들은 엠마오로 내려가던 길에서 무엇 때문에 방향을 바꾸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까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주님의 말씀이 자신의 심장 속에도 불처럼 타올라 뼛속까지 다 들어가니 전하지 않을 수 없다고 고백한 것처럼 제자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소식을 심장 속에서 불처럼 타올라서 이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에 돌아왔던 것이죠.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보니까 열한 제자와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가 빠진 거죠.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주님의 부활에 동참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팔아먹은 그 죄형벌로 스스로 목을 메어 죽는 가룟 유다는 그 자리에 없었어요. 가룟 유다만 뺀 열한 제자와 또 그들과 함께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모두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말씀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도 그 두 제자도 길에서 겪은 일과 예수님께서 빵을 떼어주실 때에 비로소 자기들과 함께 동행하셨던 그분이야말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신 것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온 인류의 소망이며 생명이기 때문에 이 두 제자는 예수의 부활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 누가 전하라고 해서 전합니까? 종교교회들마다 전도 많이 하라고, 전도 많이 하면 상을 주죠. 테레비도 주고 해외여행 가는 것도 어떤 티켓도 주는데 그것 때문에 전도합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나도 부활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기쁨이고 소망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그 예수의 부활을 전한 것이죠. 또한 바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복음을 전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자랑거리가 될 수 없으며 어쩔 수 없이 복음을 전해야 되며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미칠 것이기 때문에 전한다고 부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말씀을 사모해서 자기 집에 모시고 음식을 대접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빵을 들어 축복해 주시고 띄워주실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있은 걸 알아보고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제자들이 자신들이 길에 겪은 일과 빵을 떼어서 주실 때에 그분이 예수님인 것을 알아보고 선포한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가정속에 모시고 십자가의 비밀과 성경의 비밀을 깨달아서 여러분도 영생하는 부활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분이 온 세상 땅끝까지 전하는 부활의 전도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목격한 제자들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무덤에 묻히신 것을 보고 실망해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예수 다시 사셨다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한 것처럼 우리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함으로 우리들도 영생하는 부활이 이루는 복된 성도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